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시편 이십구 편에서 시편 기자는 여호와의 소리가 여호와의 소리가 여호와의 소리가 이렇게 반복해서 우리 여호와의 음성, 여호와의 소리, 우리 하나님의 들려주시는 여러 가지 다양한 음성에 관하여 높이 찬양하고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자연 만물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다. 맑은 물 위로 돌돌돌 흐르는 그 시냇물에 흘러가는 힘찬 소리로부터 또 어, 저, 저 멀리서 들려오는 어, 벼락과 또 천둥의 이 뇌성으로부터 또 음, 하나님께서 자연 만물이 어, 자연스럽게 그 꺾어지면서 넘어지는 어, 나무가 넘어지는 그 어, 자연 현상으로부터 이렇게 자연 속에서 우리 하나님의 그 살아계시고 움직이시고 역동하시는 모든 소리를 우리가 들을 수 있다. 거기에 합당하게 하나님을 찬양하자. 이렇게 고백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는 여호와의 음성, 우리 하나님의 소리를 우리 내면으로부터 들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내면 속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넣어주셔서 우리가 세밀하게 우리 하나님의 소리를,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따라갈 수가 있는데요. 우리는 모두 다 우리 마음속에 정말 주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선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음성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어거스틴은 젊을 때부터 방탕하기, 방탕해왔고 또 그리스, 그리스, 기독교 신앙을 그 거부, 거부하고 또 자기 마음대로 살았기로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그 어거스틴이 어느 날 방탕하던 그 순간에 그 내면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이 책을 읽어라. 이 책을 읽어라. 그래서 그는 그 소리를 그 거부할 수가 없었고 그 소리에 따라 그 어머니가 늘 읽으시던 성경책을 읽기 시작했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발견하게 되었으며 그가 이후에 기독교 신학에서 가장 뛰어나고 또 중요한 어거스틴 신학자로 그렇게 성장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내면에서부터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거기에 응답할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여 주시기도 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여 주시는데 성경에 보면 예수를 핍박하던 사울이 우리 주님의 음성을 직접 듣고 우리 주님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 누군가를 불러주실 때 이렇게 친히 직접 그 음성을 들려주셔서 그가 변화될 수 있도록 매우 구체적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 여호와의 소리, 이, 이 모든 하나님의 음성은 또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발견하고 또 찾을 수가 있습니다. 파스칼은 그가 젊을 때 이 화염 속에서, 화염 속에서 모든 것을 다 불살르는 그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영상으로 볼 수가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지글지글 불타오르는 그 화염의 소리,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오늘 여러분도 시편 기자처럼 여호와의 소리를 이렇게 분명하게 찬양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방식으로 들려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거기에 응답하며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